검찰에서 수사를 이어가게 될 텐데요. 이 특수부 같은 경우에는 아, 대부분은 뭐 인지 수사를 하거나 아니면 정치인들과 관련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좀 대형 경제 이슈 관련된 그런 수사를 하는 곳입니다.
예.
아, 그리고 서울중앙지검 그 특수부 같은 경우에는 주요 부패 수사를 하는 곳이다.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아, 검찰에서는 그동안 그 경찰이 두 차례에 걸쳐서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전부 다 반려를 했습니다.
네.
보완 수사가 필요하다 이런 이유였고, 그리고 돈을 받았다는 그 국회의원실 그 관계자들도 조사를 해야 된다.
네. 예.
아, 이런 이유로 이제 구속영장 신청한 걸 반려를 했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아예 청구를 안 했군요.
그래서 검찰에서 이번에 그 돈을 받았다는 국회의원실의 뭐 회계 담당자 같은 그 관계자들을 전수조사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결과까지 그 지금 검찰에 같이 넘긴 상황이고요.
네.
근데 다만 그 국회의원실에서는 아, 이게 케이티의 돈인지 몰랐다, 회사 돈인지 몰랐고 그냥 개개인이 후원금을 보낸 것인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다.
예.
그래서 현, 혐의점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 의원실 같은 경우는 입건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그런 조사 결과를 포함해서 모두 검찰에 송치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서울중앙지검 특수 삼 부에서 어, 조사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 뭐 자잘한 후원금이면 몰라도 뭉칫돈이 들어온 것을 몰랐다는 얘기가 뭐 언뜻 납득은 안 됩니다. <laughs>
뭐 아마 개개인 이름으로 갔다 보니까 뭐 백만 원 단위가 또 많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몰랐다는 주장이 어떻게 이거를 알았던 거 아니냐 입증하기가 또 어려운 상황이었을 수도 예, 있어 보입니다.
쉽지는 않겠네요. 예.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뉴스브리핑입니다. 전 유도 선수 신유용 씨가 성폭행을 당했다며 고소한 고교 시절 유도부 코치 서른네 살 A씨의 자택을 수사팀이 어제 오전에 압수수색했습니다. 전주 지검 군산지청은 피고소인 A씨의 집에서 휴대전화와 태블릿 등을 압수했고 디지털 포렌식 분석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포렌식 분석과 고소인 조사 후 A씨를 부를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공공기관 네 곳의 사장이 산업부 장차관의 사퇴 압박에 따라 일괄 사표를 냈다면서 블랙리스트 의혹을 추가로 제기했습니다. 당내 청와대 특별감찰반 의혹 진상조사 담당인 김도읍 의원은 무역보험공사와 지역난방공사, 에너지공단과 광물자원공사 사장들이 장 차관의 지시로 임기를 구 개월 이상 남기고 사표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산업부가 자원외교 수사 의뢰를 빌미로 이들의 사퇴를 압박했다면서 백운규 당시 장관과 이인호 전 차관 등을 검찰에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청와대는 탁현민 청와대 의전비서관실 선임행정관의 사표를 수리하고 오는 설 연휴 전후로 후임을 인선할 방침입니다. 앞서 지난 유월 이후 여러 차례 사의를 밝혔던 탁 행정관은 지난 칠 일 청와대에 사표를 낸 뒤 십 일부터 연가를 내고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 특별위원회를 출범하고 독립운동사를 연결고리로 북한과 교류하는 사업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위는 국회에서 출범식을 열고 독립운동가인 우당 이회영 선생 후손인 이종걸 의원을 위원장에 전현직 의원 이십여 명을 위원으로 위촉했습니다. 이해찬 대표는 삼일운동을 혁명이라고 부르는 것이 맞는다고 생각한다면서 학자들에게 연구를 부탁해 내년부터 공식 명칭을 어떻게 쓸지 검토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이팝 열풍 등에 힘입어 외국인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지난 일 년 사이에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개선됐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한국하면 떠오르는 첫 이미지는 한식이 가장 많았습니다. 보도에 이교준 기자입니다.
외국인 열 명 중 네 명은 한국하면 한식이 떠오른다고 답했고 그 다음으로 케이팝을 꼽았습니다. 한국의 이미지가 지난 일 년 사이에 긍정적으로 변했다고 답변한 외국인은 육십육 퍼센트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국민이 긍정적으로 평가한 비율보다 십칠 퍼센트포인트나 높았습니다. 해외 문화홍보원이 지난해 우리나라를 포함해 미국과 일본 등 십육 개국 팔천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입니다. 국가 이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요인으로 케이팝 등 문화와 국민소득 등 경제 수준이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케이팝이라든가 우리 현대문화 그리고 우리 휴대폰이라든가 티비라든가 어떤 그 경제 발전이 알려지면서 한국의 이미지가 급상승한 것 같습니다.
지난해 평창 동계올림픽과 남북 정상회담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부정적인 요인으로는 북한의 핵 문제와 국내 정치 상황, 외교력 등 국제적 위상이 상위를 차지했습니다.
국가별로는 동남아와 중남미 국가의 긍정적 평가가 높은 데 비해 일본과 중국 등 인접 국가는 상대적으로 낮아 우려를 샀습니다. 국가 이미지를 높이기 위해 시급한 과제로 대부분 국가가 남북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꼽았는데 일본인은 한반도 평화와 함께 외국인에 대한 친절한 태도를 지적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와이티엔 이교준입니다.
경기도 안산에서 홍역 환자가 한 명 더 나왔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오늘